안녕하세요. 일요농부 이명근입니다. 작년에 사무실 앞 앵두나무에다가 15개를 핵과류로만 접을 붙였는데 4개밖에 못 살렸어요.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더 몇 개 더 접붙여 볼까 합니다. 지금 꼬망우리 피고 한창 잘 자라고 있어요. 플럼코트, 자두, 그리고 플럼코트, 바이오체리. 플럼코트가 생존율이 좋아요. 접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3월 19일 7개를 더 붙였습니다. 살구, 푸른, 체리, 러시아, 8호, 백앵두, 아몬드, 백앵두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복숭아까지 7개를 더 붙였으니까 이 녀석이 총 앵두나무에만 11그루가 붙어 있는 거죠. 잘 자라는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저도 아직 11그루까지는 성공한 적이 없는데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뭐.